그러면 이렇게 해놨더니 자기가 짱인 줄 알죠? 그죠? 일로 와. 강민석 일로 와.
할 거예요.
얼마야?
공집합.
이거 아니야?
어? 저 새끼 찍었는데 장진이.
아, 생각하고 했어요.
자, 그 장진이
3분 전에 안 했는데?
여집합.
뭐예요?
아, 아니야.
전체집합 아니야?
저 아니, 잠시만요.
A 여집합. 어? A 여집합 아니야?
나 알아.
A 여집합이야.
공집합에 A 여집합이요.
당연하지.
이거죠.
맞잖아, 찐따야.
자, 김대희 밟아줄게.
설명해.
일로 와.
모른다?
찐따가 이것도 모르는 거 아니겠지?
A. 재미없어. 재밌게 해줄게.
찍었네.
그래.
재밌게 해준다.
어. 강윤태. 여기를 표시하시오. 나와서 표시하세요.
저 가운데.
<laughs> 병신.
<laughs>
들어와. 아, 이거 몰라?
아, 알아요.
눈으로 풀면 되는데 아니야?
전체 안 그래? 저 안에 속해 있어요?
저 봤는데.
어?
저거
그래서 봤는데 저는 아까
가운데랑 쌤.
요거 빼고 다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거 전체에서 그거 동글동글한 거 열매 3개, 사랑 열매 3개 빼고 사랑의 열매.
맞아요.
아, 진짜. 진짜. 잘 나가, 역시.
개진다. 개진다.
그거랑 가운데.
됐습니까?
네.
나 이거 모르면 안 돼요. 왜냐면 이거 우리 뭐라고 부르냐면 대칭차집합이라고 부를 건데요. 대칭차집합 따위는요, 진짜 그냥 학교에서 나와도 순식간에 맞춰야 돼요. 기역, 니은, 디귿이 있어도요, 순식간에 뭐야 쉽잖아 하고 맞추면 됩니다. 알겠죠? 자, 우리가 오늘 배울 새로운 집합 중에 하나는 대칭차집합이라는 놈이었고요. 자, 차근차근 한 줄 한 줄 한 줄 따라옵니다. 잠깐만요. 정신 차려봅니다. 지금 졸린 사람 손 들어봐요. 김지현 말고. 민식이도 졸려? 김지현 진짜 대단하다. 버티고 있네. 야, 너 좀 이따 밥 먹고 나면 깰 거야, 지현아.
밥 먹으면 졸린다.
어?
밥 1시간 주는 거예요?
안 깨지.
아니야. 점심은 짧아요. 디너 타임이 깁니다.
아, 졸려, 졸려.
애들 갈고 나면.
다 같이 먹어요, 점심?
다 같이 먹을 건데 니네 뭐 따로 먹게?
몇 시에, 몇 시에, 몇
너, 난 따로 먹을래.
어, 그래, 알았어.
시에, 몇 시에.
다 따로 먹어, 얘들아. 나랑 같이 먹을 사람 같이 먹자.
한시?
선생님 같이 먹어요?
한시?
난 짜장면.
당한 거 아니야? 당한 거 아니야?
나 조주애랑 너 같이 갈래.
나 짜장.
나 팔보채.
야, 싹수피.
어?
싹수피 막 얘기해 마.
잡채.
나 꽃빵, 꽃빵.
샥스핀, 샥스핀.
고추잡채요.
어?
고추잡채.
고추잡채, 고추잡채.
나 10전 대보탕. <laughs> 들어와. 자.
용봉탕.
야, 화장하러 괜찮은데 갔다가
용봉탕 근데 요즘 못 팔지 않아?
그 뭐야?
와서 먹고 와.
거북이. 거북이. 알아 아니야?
아, 미친. 우리 사장님 학교 한참 했잖아.
야, 근데 그거 몸에 진짜 좋대. 나 진짜 내 몸에 딱 맞다던데. 용봉탕이라고 써있어. 몸에 이로운 거 여기 용봉탕. 자, 볼게요.
구야 구야 머리를 내놓으렴.
이렇지 않으면 구워 먹으리.
그거 용봉탕의 유래예요. 자, 봅니다.
시 아니에요? 시 그거? 노래야. 시 아니야? 그냥 했어. 미안.
자, 지금 내가 무언가의 정의를 쓸 겁니다. 잠깐만요. 집중하세요. 집중해요. 잠깐 집중하세요. PA라는 거에 대해서 정의를 내릴 겁니다. 근데 그 PA는요, 어떤 거를 원소로 갖고 있냐면요, X라는 거를 원소로 갖고 있는데 그 X는요, 무슨 말이냐면요, A의 부분집합이라고 할 겁니다. 이거 지금 알아들었어요? 내가 지금 뭐라고 했어요?
그냥 정한 거예요?
주로 이렇게 나와요. 얘 이름은요, 멱급수라고 합니다. 아, 멱집합이라고 합니다. 멱.
멱?
멱. 니 멱살 따고, 멱 따오래.
아, 그 멱, 그 멱.
그 멱.
멱?
그 멱입니다.
멱.
멱집합이라고 하고요. 정의를 이렇게 내립니다. 뭐냐면요, PA라는 건데요. 그 PA라는 건 X 전혀 진짜 졸려 죽네.
파.
졸려 죽어. 쟤 좀 어떻게 좀 해봐.
파래 파.
자,
머리카락 콧구멍에 넣어요.
그 넣어야지. 그 방법이 최고야. 진짜 너 신발 벗긴다. 양말 벗기고. 자, 뭐가 원소야?
제3. 저 X는
X가 원소야.
집합 아니에요?
그래. 근데 그 집합 자체가 또 원소가 된다고.
다.
그러니까 잘 봐. 당연히 틀릴 거라 생각하고 시킨다, 민식아. 자,
도와줄게.
1, 2, 3입니다. 1, 2, 3이라는 집합이 있어요. 그 A 집합에 멱집합을 구해보세요.
무슨 해리포터에서 막
<laughs> 야, 진짜.
말해줘도 모르냐?
어둠의 성체들.
악마의 공집합?
너 모르지? 야, 임지민, 너 이거 알아?
맞아요.
대답해봐, 그러면. 야, 조용해. 주문 외우지 마, 뒤에서. 키가 커라 이런 거 외우지 마.
장진아.
P가 A가 하면은
A가 1, 2, 3이야.
A가 1, 2, 3.
어허.
머리가 이렇게.
그거 개수 아닌가?
5의 개수.
좀.
네가 봐도 이상하지? 그지? 김지현 대답할 수 있어? 오케이. 봐요. 전혀 봐, 전혀. 아주 그냥 집 보디빌더 되겠어. 자, 봐요.
아, 나 보내지 마.
얘가 무슨 뜻이냐면요, PA라는 게 원소를 갖는 게 그 원소는 A의 부분집합이라는 뜻입니다. A의 부분집합 1, 2, 3은요. 야, 이거의 부분집합을 다 써봐. 0. 아까 전에 하지 않았어?
1, 2, 어, 했어.
이렇게. 와. 야, 쟤네들이 틀린다 가르쳐주는 것 같았지만 진짜 맞은 거 가르쳐주고 있었어. 내가 그래서 말 못하게 한 거예요. 자, 이게 뭐가 된다고요? 이런 부분집합들이 얘 원소가 된다고요. 이걸 다 써주면 돼요. 이걸 우리 뭐라고 붙입니까? 이름을 멱집합이라고 붙입니다.
응? 뭐래? 아, 그래서 노려본 거야? 노답? 아. 왜? 내가 풍선 터트렸거든.
자,
최민서 터트렸거든 저거.
이거 봐요. 이거 지금 알아들었습니까?
네.
예.
멱집합이라는 게 뭔지 알아들었어요?
쌤, 그러면요 저거랑 저거랑 똑같은 거예요?
네.
그냥 이건 조건제법으로 한 거고 이건 원소나열법으로 한 거예요?
네.
그냥 똑같은 거.
네.
아, 이해 너무 잘해.
네.
야, 내가 보조개 넣으러 갔을 때 실장이 저랬다니까 나한테?
네.
내가 하고 싶겠어?
뭐라고? 뭐라고? 교정기 하러 갔을 때?
아니 보조개 넣으러 갔어.
아, 보조개 넣으러 갔을 때? 참 정말 별거 다.
빡쳐서 나왔어.
그래요? 자, 봅니다.
네.
내가 지금 말하는 게 OX인지 대답합니다.
X X OS요?
OS.
아, 네.
자,
S51.
미친.
와.
진짜 싫다.
나도 같은 얘기.
좋은 기름이니까
S51이니까.
아, 진짜 안 입고 싶다 진짜.
스카이대.
누구 날? 안 하죠? 안 와. 들어와.
아,
와, 신세계 보고 싶다.
이거 맞아요? 틀려요?
그런 거 아니지.
맞아요.
이거 맞는 얘기입니다.
쩌.
이해돼요?
야야.
네.
네.
지금 여기다 마저 생각해보면 이해합니까?
음.
네.
자, 이창진 틀릴게요. 이창진 갑니다.
네.
맞으면 실망.
맞습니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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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나. 맞아요.
왜?
아, 맞아요.
얘는
틀려요. 맞아요.
어.
몰라?
알아요.
모르네.
대답해봐. 왠지.
네?
대답해봐. 여기에 있는데 얘는 왜 틀리다 그래? 얘는 왜 맞다 그러고 얘는 왜 틀려? 둘 다 맞아? 둘 다 틀려?
아니요.
그러면
위에 거 맞아요.
아래 거.
틀려요.
저러다 쳐맞지.
맞아.
맞아요.
대답을 해. 왠지 대답을 해, 창진아.
음, 요거 안에 있어요.
왜?
그런 게 있어?
존나 진짜 장애인 같다. 아, 있어요.
여기에 원소를 가지고 있죠.
네.
이거는 그렇고요. 공집합이 모든 집합의 부분집합이라는 건 항상 똑같습니다. 사람이 처먹고 싸는 것과 같은 이치예요. 어?
근데 그럼 만약에 공집합 말고 다른 거 쓰려면은 두 개 치고 1이야?
아, 봐요. 얘 같은 경우는요. 지금 여기서 A는 이렇게 살았는데 굳이 또 저기에 집착하고 있네. 이 과거의 많은 것들에. 집착. 너 B형이지? 집착 B형. 존나 싫어. 자, 볼게요.
아 진짜 A형 개 싫어.
미안.
개찌질해.
아이언 좋아해.
막 트집 잡고 B형 막 혈액형 엄청
아,
A형.
따지고.
에이요.
너 A형이지? O형이냐?
에이요.
A형. 존나.
아
A형이냐?
그래서 너랑 나랑 잘 맞는 거야.
A형.
존나 싫어 B형들.
아 나 A형이 너무 싫어. 아 진짜 A형은 혈액형 갖고 막 찌질하게 계속 막 트집 잡고 막 별것도 아닌
어? AB.
에이, 너무 보기시야.
걸로 짜증내고.
나 O형이다.
안물.
아 좀
우리는
혈액형
이상하다니까?
없어요?
지워져.
너 B형이야?
뭐 하세요?
A형이라서 그래, A형이라서.
나 B형이랑 얘기하기 싫어졌어.
더 더러워졌잖아요, 쌤.
꼬리는 아, 진짜 A형 쩔어.
아니 뭐야? 왜 형 알려줘라.
아이 씨발 이거 못하겠네. 어딨어 이거 찍찍이.
같이 하면 되겠다. 아니 투명 안 투명. 제가 딱
아, A형 제대로 하는 게 없네.
남이 내가 아,
욕 제대로 해. 한번 욕 제대로 먹어볼래?
제가 그때 사진 보내줬잖아요.
쟤 40점 찍었어.
뭐?
칠판 잘 주는 방법.
뭔데?
나 나락해서.
저 찍찍이 뿌리는 거.
쌤, 여기 밑에도 있잖아요. 여기 밑에 아래.
네가 뭔데 이래라 저래라야.
난 왜? 난 똥채. 나는 개똥채.
왜 나한테 히스테리 부려요?
김홍선 병신. 한사태 변신.
나 A형이라고 있냐 이년아.
A형이라서 그래.
한사태 개사기야.
A형이라서.
야, 너 그 태 뽀개버리기 전에 너
안 죽어.
에?
태 뽀갠다.
아, 왜?
태 뽀갤 거야 너.
왜? 지금 넣으려고 했는데.
야 어떡해. 점점 사고는 커져가고.
<laughs> 상지가 가서 아, 이번 기회나 가가요.
살트래.
가서 할트.
파이팅 대장전.
살짝 핥아.
아밀라제, 아밀라제.
자, 잘못했습니다.
쌤, 좀만 더 지워봐요.
사과할게요.
침 한번 뱉어봐요.
싫어.
자, A형 수업 끝냈는데 뭐 있다니까?
자, 얘 보면요. 여기서 만들어지는 걸로는요,
추워서 소름.
이렇게 돼야 됩니다.
아, 맞았다.
오.
맞아요? 이게 멱집합의 성질입니다. 꼭 기억하세요. 자, 집합은요, 나와봤자 이 정도밖에 나올 게 없어요.
쌤, 근데요. 저거 A가요, 저거밖에 없는데 뭔 소리예요?
아, PA는요, 이년아, 여기서 다시 한번 생각해보세요. <coughs> 죽여버릴 거예요. 죽일 거예요.
근데 저 ABC 소문자로 보여.
죽일 거예요.
어디서 나온 독보적이야?
저 패고 싶다. 자,
해봐요.
사랑으로 다독여줘야지.
좋아. 자, 봅니다. 여기다 얘를 A, B, C로 똑같이 써주면 됩니다.
까맣다니까. 하고
예.
내가 한방 샴푸 해줄게요.
내가 샴푸 우리나라에 있는 거 다 써보고 너한테 추천해줄게.
됐어.
얼른 고3이 끝났으면 좋겠다. 자, 여기 볼게요. 다음 거. 우리 이제 조금 이런 기본적인 내용들에 대해서 이제 그만하고, 이제 좀 진짜 집합이란 무엇인가, 실제 나올 만한 문제들로 좀 이제 한번 해봅시다. 요것들은요, 기본적인 개념들이라 요거 모르면요, 고등학교 졸업하기 힘들 것 같아요. 졸업하기 힘듭니다. 지금도 졸업하기 힘들지만 더 힘들어질 거예요. 자, 보겠습니다. 자, 그 집합 연산 법칙이라는 게 있죠. 뭐냐면요, 교집합, 합집합들이 분배랑 결합이랑 뭐 이런 것들을 좀 해봐야 돼요. 무슨 얘기냐면요, 자, 센스 있게 한번 가봅시다. 센스 있게. 자, 이거는요, 이거는 어떻게 될까요? 자, 하나하나 전개한다. 손 들어봐. 자, 그냥 손만 드세요. 이거를 이렇게 한번 이렇게 한번 전개한다.
분배 법칙.
그냥 다. 그냥 풀러요,
선생님 근데요 저거.
아씨, 이거 왜 새 건데 이렇게 됐냐.
괄호를.
선생님 근데 저거 그림에 따라 다르지 않아요?
자, 이거는
선생님.
기다려봐. 나 지금 배 아파. 자, <laughs> 이거 얘 이렇게 된다 안 된다?
돼요.
울어버릴 거예요. 나 울 거예요.
안 돼요? 안 돼요?
얘는 이렇게 하면 맴매 맞아요.
그림 때문에 그림이 다를 수도 있기 때문에.
<laughs>
그림에 따라 넌 맴매 맞아요.
아, 저게 괄호가 이쪽으로 돼 있어야 돼.
아니 진짜 아니 왜냐면은 이게
맞죠?
안 돼, 이거 안 돼.
사랑의 열매일 수도 있고 이게 이렇게 경단일 수도 있잖아요.
BC가 괄호 쳐줘야 돼.
둘 다 그거 달라야 되잖아.
아닌가? 농담.
화장실 가고 싶다. 자, 이겁니다.
갔다 와.
이거예요. 이럴 때는 분배가 성립합니다. 이렇게 돼요. 알겠습니까?
예.
오케이? 이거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위에 거에선 같은 기호일 땐 안 돼요. 그러면 어느 때 또 되냐면요. 이럴 땐 또 됩니다. 이럴 때는 또 분배가 돼요. 오케이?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예.
자, 이런 분배 법칙에 관련된 게 있고요. 한번 얘기해 봅시다. 만약에 이 정도는 창진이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당연하죠.
믿습니다. 자, 이런 상황이죠.
네.
그러면 A 교집합 B는 얼마입니까, 창진?
A인가?
왜 저래?
A 합집합 B는요?
관종이 관종.
B요.
됐어? 이거 알아듣죠?
네.
뭐 흡수 법칙이래 뭐 이딴 얘기예요. 알겠습니까? 그런데 이렇게 잘 봐. 지금 윤태가 열심히 핸드폰 하고 있잖아. 영어 가려고.
영어 선생님, 영어 선생님 지금
영어 꼭 가겠다고 오늘. 자, 볼게요. 이거 봅니다.
영어 설득하고 있어요.
설득하지 마.
만만치 않아요, 근데.
<laughs> 왜?
녹록지 않아?
자, 이거 봅니다. 선생님이 말하는 걸 대답해 보아요.
뭘 재밌겠다.
정말. 그러면 큰 힘이 날 것 같아요.
아,
자, 이거는요 한꺼번에 묶어서 뭐라고 쓸 수 있게요?
전체 집합 맞아요? 아, 순간 설렜네.
이거죠.
네.
맞습니까? 이렇게 거꾸로 묶을 수도 있어야 해요. 분배할 수도 있지만 다시 묶을 수도 있어야 합니다.
근데 B하고 B 여집합은 그 교집합 없잖아요.
어허. 그러니까요.
아, 네. A예요, 그럼? 그럼.
이거 알아듣겠어요?
네.
네.
답답해. 얘들아, 이거 다 알아?
네.
네.
오케이. 아이고, 이거 A죠?
네.
아, 맞아,
이유는 얘가 공집합이라서예요.
맞아요.
맞아.
맞아요.
야, 분배 결합 이런 거 모르면, 교환 이런 거 모르면 니킹 날릴 거예요. 여기 정강이 있는데, 아니 뭐냐, 종아리 있는데.
오케이.
아닌가? 허벅지. 자,
니끼 못 날리잖아요. 무릎 다쳐서.
내 무릎이 더 아파.
응.
니킹 날리면 내 무릎이 박살나. 자, 이러면 선생님이 풀어보라는 걸 좀 풀어보겠습니다. 자, 몇 번 풀 거냐면요. 나 화장실 갔다 올게요. 배 아파 뒤질 것 같으니까요.
물 뿌리려고.
우리 또 쉬는 거예요?
잠깐 쉬어도 돼요.
화장실 가고 싶은데.
빨리 빨리.
아, 나왔어.
아, 너무 졸려.
몰라? 화장실 갔다 와도 돼요?
야, 때려.
얘들아, 얘들아, 21번부터 32번까지 다 풀고 모르겠는 걸 질문해야 됩니다.
조금만
알겠죠? 21번부터 32번까지 지금 푸셔야 돼요.
화장실 가고 싶은데.
화장실.